나 파워레인저 본 줄 알았어.
일로 안 오고 있어. 일로 안 오고 있다고. 로첼리 꼬별땅 일로 안 오고 있어.
나 어디 가지?
오케이.
아,
나 간다, 간다. 시온 간다.
간다, 간다.
<laughs> 뭘 숑가.
시온 간다.
저 어디를 숑.
하지마!
간다 간다 숑 간다는 개웃기네.
안티.
없던 텐션도 있게 만드네 진짜.
오늘 야식 추천받습니다.
떡볶이.
로첼리.
떡볶이
제발! 내가 말했지, 고든 램지가 그 1,000원만 보고 쓰레기통에 버릴 거라고.
밖에 로첼리 있느냐? 그래 이년아 이러는 거 아니야?
니년이 어디 안전이라고 반말을 까느냐.
<laughs> 로첼리 들라라.
이겨라! 로첼리 납시오.
네 그렇게 에란겔로 맵을 바꾸라 일렀거늘 어찌 이리도 오만 방자다. 그냥
마마, 그렇게 고가우시면 방장을 하시지 그랬습니까?
방장은 무슨 장이냐? 내 고추장 간장은 알아도.
첼리님은 아무것도 안 입고 계시는군요, 여전히. 아, 저는 약간 노출증이 있어가지고요.
미씨.
무슨 소리예요? 첼리님 옷 입고 있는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.
괜찮아요. 제 캐릭터 돌직지라서 맞아봤자 티도 안 나요.
아, 그런 말 하지 마.
내 맘이야. 어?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못할 말했어 내가?
아, 아, 네 말은 맨날 정달해서 머릿속에서 이미지가 그려져. <laughs>
야, 이미지 그려지는 게 더 썩은 거지. 말만 해가지고 아, 그렇구나 하는 거랑 이미지 어? 트레이닝을 하는 거랑 어?
미안해, 절제가 안 돼. <laughs>
절제가 안 된다고?
상상력이 풍부해서 그래, 미안해.
절제가 안 된다고?
그딴 절제 말고.
캐리보이.
<laughs>
배그에!
혹시 아까 저기 벙커나 그 사격장에 애들 떨어지는 거 보신 분?
저는 플레이님밖에 안 보여서 못 봤는데요.
헐.
아, 난 첼리님 때문에 눈부셔서 못 봤잖아.
정말 또 맞는 말만 또 골라 하시는 것 봐.
좀 가리고 다니.
저거 부끄러워 죽겠어.
내가 그쪽으로 눈도 못 뜬다니까?
아, 씨발.
<laughs>
잘한다! 잘 논다!
이게 바로 해적단의 합이다. 개리님 기다리세요. 딱 기다려. 꼭꼭 약속.
꼭꼭 약속.
자기야, 너무 빠르지 않아?
너무 빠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돼야지.
아, 정말.
<laughs> 진짜.
운전
역시 정상 없어.
너무 잘한다. 내려 자기야. 플레이님 이거 타요.
뭐? 나 이거?
제 뒤에 타세요.
예?
자기야, 간다.
더듬더듬. 더듬더듬.
하?
더듬더듬.
더듬더듬.
간지러워.
<laughs> 더듬더듬 미친.
더듬더듬.
앙칸 띠롱. 어머.
너무 더우신가요? 누가 에어컨 틀었는데?
저요.
아, 파핑 가려.
하지마!
<laughs>
에어컨으로 감출 수 없는 이 열기.
여기 카고팔이 있어요.
아, 미쳤다, 진짜. 맞아요.
나 왜 이렇게 순수하지? 개쩐다. 나 이렇게 순수해도 되는 일인가?
아, 진짜 순수.
아, 정말. 수색. 아니.
아, 첼리님 지금 방송 어린 친구들도 보는데 그러실 거예요? <laughs> 진짜, 진짜.
아니.
거기 사람 없어요, 개리님?
예, 다 잡았어요.
나 개리님한테 말 걸 때는 손 돌아오는 것 봐.
그러니까.
개리님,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.
<laughs>
개리, 함께 파밍해도 될까요?
세상에. 그럼요, 언제든지요.
된대, 얘들아, 빨리 와.
알겠어.
알았어.
어? 어?
선배님, 친구들 데려가도 돼요? 선배님, 밥 사신대.
어? 어?
어, 너무 좋다.
저 빵 필요한 사람.
무슨 빵이에요?
개리빵은 필요한데.
네? 저 그 구급상자요.
저는 호주머니 빵빵.
저는 지갑빵. 아, 이걸 다 받아주고 있어, 서로.
나도 이쪽 드립에 맞춰야겠지?
빨리 맞춰봐.
어,
야, 빨리 개리 해적단
선생님은 무슨 빵?
나는.
오디션 보자.
뭔 빵이지?
<laughs> 오디션.
뭔 빵, 쭉쭉빵빵?
아, 씨발, 뭐야. 더러워.
씨,
<laughs> 내로남불 오진다.
썩었어, 진짜.
어,
나는 찌찌빵빵.
<laughs>
미.
<laughs>